어른이 여러분들 어하. 오늘은 제가 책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아이들한테 책 많이 읽혀주고 싶은 거는 모든 엄마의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처에 있는 서점을 가서 책을 고르려고 하다 보면은 그냥 인기 있는 책, 표지가 마음에 드는 책, 왠지 그냥 막 상을 좀 받은 책을 고르게 되는데 그러시지 마시라고 어떤 책을 골라야지 올해 겨울방학 알차게 보낼 수 있을지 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팁. 아이들이 고를 수 있게 해주세요. 서점에 가서 10권을 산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반 정도는 아이가 고를 수 있게 해주세요. 반 정도만 엄마가 고르는 걸로 해주세요. 이거는 저학년의 경우고요. 고학년 같은 경우는 10권을 고른다고 했었을 때 3권 정도는 아이가 고르게 하고 2권 정도는 절대 읽지 않을 클래식 같은 걸 고르고 5가지는 조금 인기 있는 것들을 고르셔도 됩니다. 5권은 아이가 고르고 5권은 내가 고른다고 했었을 때 이 5권을 내가 어떻게 고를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팁! 상 받은 책만 고르지 마세요. 제가 오늘 상 받은 책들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화려한 금딱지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엄마들은 이게 상을 받았으니까 좋겠지라고 고르게 되는데요. 문학성을 인정을 받은 거긴 하지만 모든 주제들이 우리 한국 아이들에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But Not Buddy인데요. 뉴베리상을 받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노예제도의 잔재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이 공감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이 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뉴베리상을 받았지만 한국에서 보기 힘든 조금 험한 가정 환경에서 가출한 학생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학년 한국 학생이 읽었을 때 공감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화적인 차이가 느껴지면 아이들은 공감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우선 책 읽기는 즐거워야 되기 때문에 공감할 수 있는 주제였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팁, 시리즈물을 다 사진 말아라. 요렇게 얇은 챕터 북들이 눈에 살랑살랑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요게 하나로 사면은 얼만데 세트로 사면 조금 더 싸. 그러면은 우리 막 전집 30권, 40권 이렇게 사잖아요. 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컨텐츠가 반복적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A to Z 미스테리는 A부터 Z까지 있는 책이에요. 자, 요거는 N인데요. Ninth Nugget이에요. NN이에요. 그 다음 책 볼게요. I예요. Invisible Island, II예요. 이렇게 해서 알파벳에 맞춰서 아이들이 어드벤처를 즐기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 D 정도까지 읽으면 E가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 라인이 조금 반복적이라는 거. 그리고 Magic Tree House, 이거 진짜 인기 많은 건데요. Magic Tree House도 똑같아요. P, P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반복적이고 심플한 캐릭터를 너무 비슷한 내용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것은 A to Z 미스터리나 Magic Tree House를 좋아하는 애라면 좋아하는 몇 권만 사주고 나머지는 빌려서 읽어라.
원장님, 그러면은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이런 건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럼 추천하고 싶은 책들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추천하고 싶은 책이요. 저는 뉴베리가 붙었어요. <laughs> 뉴베리가 붙었지만 이 시리즈를 좀 좋아합니다. 이 시리즈는 같은 작가인데요. 베벌리 클리리라고 해서 할머니 작가예요. 엄청 고령이시고 올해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책을 썼었을 때 아이들의 공감이나 좀 끌어낼 수 있는 주제들이에요. 학교에서 일어난 일, 개를 키우고 싶은데 못 키우는 이야기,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되게 잘 풀어냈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추천을 하고요. 또 이 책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 두 번째 이유는 엔딩이 항상 해피하진 않아요. 억지로 막 해피하게 만들거나 아이가 뭔가가 교훈을 꼭 얻어야 되는 스토리가 아니라 오픈 엔드로 끝날 때도 있어서 잔잔하면서도 적당한 감동이 있는 책입니다.
자, 원장님, 그러면은 영어로 된 책 읽기를 몇 살 때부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아이들이.
<laughs> 영어로 된 책을 읽을 수 있을 때부터 해야 되겠죠.
보통 이제 추천해 주신다면
제가 오늘 갖고 온 책 중에서 제일 쉬운 이 매직 트리 하우스는 7, 8세 가능합니다. 책 읽기의 목적을 자꾸 막 독해력 향상, 막 점수 강화 막 이런 걸로 잡으시면 안 돼요. 집에서는 다독의 재미를 붙여줄 수 있게끔 습관을 잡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은 책을 읽어라 하면은 한글로 된 책을 읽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좀 유도할 수 있는지.
엄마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엄마들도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정리 한번 해볼까요, 원장님?
네. 오늘 정리를 하자면 팁을 3가지 드렸는데요. 첫 번째, 아이들도 책을 고를 수 있게 하라. 두 번째, 뉴베리 상을 받았다고 해서 다 좋은 책은 아니다. 세 번째, 시리즈물을 전권 다 사지는 말아라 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것은 베벌리 클리리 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책 읽는 습관을 붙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학부모님들께서 솔선수범하시면 더 좋겠죠? <laughs> 이번 겨울 아이들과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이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